네, 안녕하세요, 후광입니다. 네, 저는 오늘 경천지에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. 오늘도 지난번 논산천과 마찬가지로, 오, 지금 보이시죠? 또 해가 뜨다가 막 비 오다가 또 어둡다가 바람 불다가 하고 있습니다. 어, 좋은 포인트에 와서 음, 재밌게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낚시하면서 뭐 얘기하시죠. 가시죠. 자, 처음은 탐사루어 버즈베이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boiling도 좀 보이고 먹이 사냥을 하고 있는 개체수가 보이기 때문에 조용히 싹 접근해 가지고 딱 던져야 되는데 이 멘트를 안 할 수도 없고. 오, boiling 좋아 좋아. 고기만 나오면 돼. 자, 나는 성격 급하니까 루어를 이제 상층 두드렸으니까 spinnerbait로 중층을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무서워. 얼굴 좀 보고 시작합시다. 형님, 하늘 좀 한번 찍어주세요. 저 반은 하, 하얗고 반은 까만. 촬영 갈 때마다 날씨가 이렇습니다. 저기 어떤 분이 또 제 옆에서 낚시를 하고 계시죠? 어? 제 옆에서 어떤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. 아이씨!
어, 이 배스는 저 앞에 지금 살짝 포켓 안에 있죠. 나무 사이, 스물나무 사이 포켓, 포켓 안에서 약간의 그 릴링으로만, 릴링인데 릴링도 그냥 계속 릴링하는 게 아니라 릴링했다 빨리 fast 릴링했다가 스탑. 그래서 폴링할 때 받아먹었어요.
네, 제가 오늘 음, 촬영을 하기 위해 경천지로 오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. 갑자기 <laughs> 낚시하러 가자고. <laughs> 그래서 어, 급하게 초대하였습니다. 낚시하러 가자고 전화 왔으니까 같이 낚시하러 왔어요. 근데 역시 또 먼저 잡고서.
멘탈 괜찮으신가요?
아, 괜찮습니다. 뭐 먼저 잡으면 좋죠. 누구든 많이 잡으면 좋죠. 근데 이래놓고 이제 나는 못 잡으면 저 안 좋죠, 그때는. 근데 아직까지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<laughs>
올.
응? 또 저기서 또 나왔어? 또 나왔어? 나도 아까 거기서 spinnerbait 엄청 던졌는데?
<laughs>
나이스.
후광 미안해.
아, 괜찮습니다. 아,
<laughs>
아 크랑크 세팅 해놓은 거 그냥 크랑크 뒤질 걸 그랬어.
나이스. 크다, 크다.
어, 사이즈 돼 보인다. 어, 사이즈 돼 보이는데?
어우, 사이즈 무서워. 사자다, 사자. 기가 막히네요.
스몰나무 옆에서 릴링도 단순 릴링이 있는데 어, 스베가 릴링을 빨리 했다가 탁 탁 탁 멈춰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거든요. 그런 방법으로. 아, 여기서 내 거 스베 거 다 알려주네. <laughs>
이동! 자, 저는 고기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아까 효민이 형이 고기 잡던 데로 왔어요.
오, 조그만 놈 왜 이렇게 힘있어?
이거는 보니까 내가 고기를 못 잡는 거야.
올. <laughs>
슬슬 화 나고 있어요 지금. 영상에 잘 표현해 주세요. 화가 나 있다는 걸.
올. <laughs>
중충에 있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왜? 어, 바이트! 네. 와, 중충에 있는 게 맞다고 하자마자 바이트인데 진짜 좀만해. 오. 효민이 형은 spinnerbait에, 우리 피디님은 no sinker에, 저는 minnow 고추장에 조그만한 배스 한 마리 확인했습니다. 어, 고기가 되게 많네. 재밌게 한번 열심히 큰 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와, 베이트 피시 어마어마하다. 와, 날씨 보십시오. 버라이어티 합니다. 우리나라가 지금 또 태풍 영향권인가요? 또? 아! 아! <laughs> 어, 방금 어, 그물을 넘어오다가 바이트를 받아서 어, 파워 후킹을 하면서 넘어질 뻔했어요. 아, 조심해야겠어. 아, 아, 갑자기 확 터져버리네. 일단 다시 열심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바이트인가? 오케이. 아, 나 이런 귀염둥이들 너무 좋아. 오, 야, 무서워 나. 오, 씨. <laughs> 어, 무서워. 이리 와. 아기자기한 낚시 좀만 해도 엄청 재밌는데. 짠. 이렇게 좀만한 걸 이렇게 훑으면 너무 짧죠? 금방 끝나죠. <laughs>
애기애기한 걸로. <laughs> 무조건 스베로.
아, 스베로. 어떻게?
그냥 가, 그냥 스몰 하나 살짝 때리고 나오는 거? 그 정도?
오케이.
자, 바이브레이션이 나온 애기 배스입니다.
띄운 애가 이유가 아니야?
왔다.
어, 진짜? 어, 나도 왔다.
야, 자, 내, 내게 믿고 가는 것 같아.
진짜? 나도 왔는데? 아닌가?
어우, 센데, 세다, 세다.
아, 형께 내 거 건드렸나 보다.
야!
오!
야, 씨!
잠깐만, 형, 잠깐만, 잠깐만. 내 카메라 갖고 올게. 카메라, 카메라. 효민이 형이 지금 찍고 있어요.
야, 뭐야, 이거!
오, 나이스 사이즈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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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나이스. 형, 빨리 카메라 켜요, 다.
이거지, 이거지!
어, 한 사십오?
아,
어, 빨리 던져야지.
짠, 다운 샷으로 아주 사이즈 좋은 배스 한 마리 끄집어냈습니다.
네, 오늘 경천지에서 어, 갑작스럽게 게스트 우리 장효민님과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요. 어, 물-, 큰 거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되게 나름 재밌게 음, 즐거운 낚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빨리 끝내고 뭐 진락을 조금 하고 다음 시간에는 어, 더 다른 데 가서 더 춥기 전에 음, 날씨 좋을 때 재밌는 낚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